폴 뉴먼은 1925년 미국 오하이오주에서 태어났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연극에 흥미를 보였지만 부유한 아버지는 그가 운영하는 스포츠 용품점을 이어받기를 기대했습니다. 하지만 폴의 마음속에는 연기에 대한 열정이 가득했습니다. 제2차 세계대전 시기에 해군 복무를 마친 후 예일대 연극학교와 전설적인 액터스 스튜디오에서 연기 수업을 받으며 배우의 꿈을 키워나갑니다. 1950년대는 말론 브란도와 제임스 딘으로 대표되는 반항아의 시대였습니다. 폴 뉴먼 역시 그들과 함께 할리우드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는 배우로 주목받기 시작했죠. 특히 제임스 딘의 갑작스러운 사망으로 인해 그의 출연 예정작이었던 상처뿐인 영광의 주연으로 발탁되면서 스타덤에 오르게 됩니다. 폴 뉴먼은 단순히 잘생긴 외모로만 사랑받은 배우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복잡하고 미묘한 캐릭터의 내면을 탁월하게 표현하는 연기력을 갖추고 있었죠. 오만하고 반항적인 인물부터 유머러스하고 따뜻한 인물까지 스펙트럼 넓은 연기를 선보였습니다. 폴 뉴먼은 아카데미상과 오랫동안 인연이 없었습니다. 여러 차례 후보에만 오르다가 1986년 컬러 오브 머니로 드디어 생애 첫 남우주연상을 수상하게 됩니다. 그리고 1994년 노스바스의 추억으로 베를린 국제영화제 남우주연상을, 2002년 로드 투 퍼디션으로 노년의 깊은 연기를 선보이며 다시 한번 찬사를 받았습니다. 폴 뉴먼은 영화배우로서의 삶 외에도 다방면에서 놀라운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40대 중반의 나이에 카레이싱에 빠져 전문 선수로 활동했습니다. 70세의 나이로 데이토나 대회에서 우승하며 기네스북에 오르기도 했죠. 그리고 그는 친구와 함께 뉴먼스 오운이라는 식품회사를 설립했습니다. 샐러드 드레싱, 파스타 소스 등을 팔아번 수익금 전액을 자선단체에 기부하는 파격적인 행보로 많은 사람들에게 귀감이 되었습니다. 정치 활동으로는 베트남전 반대 운동을 주도하고 민주당 정치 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며 소신 있는 삶을 살았습니다. 폴 뉴먼은 배우 조안 우드워드와 50년 동안 변함없는 사랑을 이어갔습니다. 스테이크를 먹는데 햄버거를 먹고 싶어 하는 사람은 없다는 명언을 남기며 아내에 대한 사랑을 표현했죠. 폴 뉴먼의 대표작들은 첫째, 뜨거운 양철 지붕 위의 고양이입니다. 테네시 윌리엄스의 동명이곡을 영화화한 작품으로 당시 최고의 여배우였던 엘리자베스 테일러와 함께 출연했습니다. 알코올 중독에 빠진 전직 미식축구 선수의 복잡한 내면을 섬세하게 연기하며 평단의 찬사를 받았습니다. 둘째, 허슬러입니다. 당구 천재 패스트 에디 역할을 맡아 거친 매력을 발산합니다. 당구장이라는 공간에서 펼쳐지는 인간의 욕망과 고뇌를 탁월하게 그려냈으며 이 영화를 통해 폴 뉴먼은 반항적인 젊은이의 아이콘으로 확실하게 자리매김했습니다. 셋째, 내일을 향해 쏴라입니다. 로버트 레드포드와 함께 역사상 가장 완벽한 콤비 연기를 선보인 서부극입니다. 정의롭지 않은 두 강도가 우정을 나누며 낭만적인 모험을 펼치는 이야기로 폴 뉴먼과 로버트 레드포드가 아니면 나올 수 없었을 영화라는 찬사를 들었습니다. 이 영화의 OST인 Raindrops Keep Falling on My Head는 여전히 많은 사랑을 받고 있죠. 넷째, 스팅입니다. 내일을 향해 쏴라의 콤비 폴 뉴먼과 로버트 레드포드가 다시 뭉쳤습니다. 경쾌한 리듬의 음악과 예측 불가능한 반전으로 가득한 사기극으로 영화 사상 최고의 오락 영화 중 하나로 손꼽힙니다. 멋쟁이 사기꾼 헨리 곤돌프 역을 맡은 폴 뉴먼의 능청스러운 연기가 일품입니다. 다섯째, 컬러 오브 머니입니다. 허슬러의 속편으로 25년 만에 다시 패스트 에디로 돌아온 폴 뉴먼의 연륜이 이 빛을 발합니다. 젊은 당구 천재 톰 크루즈를 가르치는 멘토 역할을 맡았는데 이 영화로 드디어 아카데미 남우주연상을 수상하며 그의 연기 인생의 화룡점정을 찍었습니다. 폴 뉴먼은 2008년 9월 26일 미국 코네티컷 주 웨스트포트에 있는 자신의 자택에서 눈을 감았습니다. 향년 83세였으며 오랜 기간 암 투병을 해왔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의 죽음은 전 세계 팬들에게 큰 슬픔을 안겨주었지만 그의 영화 속 불멸의 연기와 영화 밖의 아름다운 삶은 여전히 많은 사람들의 기억 속에 남아 있습니다. 폴 뉴먼은 단순히 뛰어난 배우를 넘어 진정성 있는 삶의 태도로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었습니다. 그의 많은 작품들을 통해 그의 깊이 있는 연기를 만나보고 영화 밖의 멋진 삶을 되새겨볼 수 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